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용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용띠분들은 막힌 것이 풀리는 달이로다, 이런 말씀을 먼저 하세요. 묵은 삼재가 못하고 막혔던 것을 이제는 그 운을 넘어서 내가 온기를 받아서 금전운, 문서운, 귀인운이 들어오니 하고자 했던 걸 할 수 있는 좋은 달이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일이 진행이 미미했던 계약이나 될 듯 말 듯한 것도 이제 이루어지는 시기가 됐으니 박힌 돌이 빠지는 달이다 하시는 말씀을 먼저 하시네요. 이루어서 가고 얻을 것이 많은 그런 달이니 분주히들 움직이셔라 하시는 그런 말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로 24살 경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바쁘게 움직이셔라. 뜻과 목표를 향해 이룰 것이 많으니 동분서주해야 하는 그러한 달이로다. 시험, 취직, 자격증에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된다. 계획을 세우셨다면 끝을 봐라. 하시던 일이 도중에 막히고 한다고 해서 불화를 일으키거나 안 하시면 운이 틀려진다는 그런 얘기예요. 뭐든지 계획을 세우고 밀어붙이실 때는 이분들은 강인하게 끝까지 끝을 봐야 된다 하시는 그런 시기가 8월이다 하시는 거예요. 간혹 하시다가 힘들어지시면 귀인도 옆에 있으니까 어떤 계기로 금전을 많이 만드는 그런 시기가 같이 들어온다. 그럴 때가 좋은 것이다 하시는 거예요. 8월에는 꼭 귀인도 같이 있으니 힘을 합쳐서 내 뜻을 한번 펼쳐봐라. 그것이 제일 좋은 지금의 방향이다 하시는 거예요. 다음은 36세 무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귀인운과 연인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다. 나를 도와주거나 나를 좋게 보는 시기가 강한 시기로 연인을 만나실 수도 있고 사업이나 자영업자, 직장인도 내가 나서면 누군가 같이 도와줘서 일이 잘 풀리게 끌어주는 그런 형국이 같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도와주는 시기가 강하니 이때를 노려볼 만하다 하시니까요. 특히 영업직이나 또는 예술계에 계시는 분들, 연예계에 계시는 분들도 이런 종사자들은 끝을 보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엄청 높다. 누군가 나를 보면 항상 좋아하는 느낌을 들게끔 해주는 그러한 시기다. 운도 같이 합세를 하니 내가 뜻을 이루기가 아주 쉬운 달이다 하시는 얘기예요. 승승장구할 수 있는 달이니 적극 임해야 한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아셨죠? 문서운 변동수도 있으니 집이나 사업장 등에서도 변화 변동이 함께 일어난다. 이 뜻이 있는 자 이루고 말 것이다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것을 하려는 분들도 이런 시기에 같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다. 움직이면 금전이요 문서운이다. 들어와 하고자 했던 것을 개업이나 확장, 이직, 취직도 들어와 인생을 다시 한번 내가 꽃을 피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달이다 하시는 얘기예요. 집으로는 자손의 큰 경사도 있을 수 있구나. 위로는 부모님이 조금 안 좋거나 할머님들이 안 좋으실 수도 있으니 자주 안부 전하고 찾아뵙는 게 제일 좋은 거다. 내가 살아계실 때 효자를 해야 그게 진짜 효자다 하시는 얘기예요. 아셨죠? 다음은 48세 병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내가 옳고 그름이 상당히 강하신 분들이구나. 흑백이 강하고 구속받기를 싫어하는 병진생이로다 하시는 말씀을 먼저 하시네요. 네, 운이 들어오니 갈 곳도 많고 살필 것도 있는 달이로다. 독불장군의 입담이 날카롭다 하시는 얘기예요. 구설, 시비, 질투가 따라오는구나. 솟아날 운에는 많은 사람들이 붙으니 내가 언변을 조심해라 하시는 거예요. 언행을 조심하고 인덕을 베풀어 말수를 줄여야 남의 일에 끼거나 하시지 말아야 된다. 거들어주면 그것이 나에게 칼로 돌아오는 그러한 형국이로구나 하세요. 영업직이나 예체능계에 있는 분들은 성과를 이루실 거고 나를 알아주는 시기가 일어났다. 혹여 시비나 말싸움을 누가 걸거든 그 말싸움에 휘말려 들지 마라. 내 뜻을 이루고 성과를 그래야 얻는다 하시니까요. 그 말싸움에 인과복에 사람 수가 있으니 사람을 피해야 좋은 복만 받는다 하시는 얘기예요. 아셨죠? 다음은 60세 갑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뜻이 강하고 심성이 강하니 이분들의 흥과 망이 많이 갈린다. 잘 사는 분도 많고 또는 힘들어서 조금 안 좋게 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구나 하는 그런 띠라고 말씀을 먼저 하세요. 강한 운에 금전운이 지금은 붙었다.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것이고 어려움을 이겨내고 내기를 일으키는 그런 시기로구나 하세요. 변화, 변동도 많으니 문서운이 들어와서 같이 움직인다. 내가 이동도 많고 또는 어디로 갈 수도 있고 새로운 곳으로 할 수도 있고 이직, 취직, 집안의 이사도 있을 수 있다. 사업가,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도 계약이나 변동으로 인한 사업 확장, 이동도 있을 수 있겠구나. 까꿀로 잘못하시면 안 좋게 끝을 맺고 내가 손을 털 수도 있다 하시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풀리는 일도 모든 게 사람의 문제라고나 하세요. 집안에 사람 풍파, 일적으로는 사업의 회방이나 동료와의 갈등도 있으니 억지로 만들려 하지 말고 그런 안 좋게 하시는 분들 조금 멀리해라. 이달은 그래야지 집안은 자손의 좋은 경사가 일어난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좋으시겠어요? 다음은 72세 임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약간의 역마의 기운도 있고 금전운도 같이 따라붙어 붙는 시기다. 바쁘게 움직이고 동분서주해야 금전이 팡팡 터지는 그런 달이구나. 그 역마 기운이 이렇게 좋게 쓰는 방법도 있는 겁니다. 네. 많은 이가 나를 따른다. 그 속에서 빛과 덕을 보리라 하시는 거예요. 이는 내가 평소에 베푼 인덕이요 인품이라. 음양이 그래도 혼돈하니 사람 속에 귀인도 있고 악연도 있으니 구분을 잘해라 하시는 거예요. 멀리서 보시고 천천히 사람을 잘 구분해서 봐라. 이달은 잘못하면 내가 그런 속을 썩는 일이 있어서 몸수도 있고 많이 바쁘니 사고수도 있다. 특히 음주를 조심하셔라. 산만한 생각을 하다가 사고가 난다 하시는 얘기예요. 강한 주장이 손재수, 시비, 구설, 송사도 불러올 수 있으니 사람이 문제로구나. 우욱하는 그 성품도 이제는 좀 다스려라. 일어나는 운기를 그래야 내가 다 온전히 받고 나쁜 걸 누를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시기다 하시는 얘기예요. 용띠분들 8월 운세를 봤는데 나를 조금 자중하고 내가 견뎌내고 이겨내면 바로 필 수 있는 그런 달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운은 잘 들어왔는데 내가 그 성품을 가라앉지 못해서 운을 못 받으면 안 되겠죠. 네, 여러분들께서 모두 잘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